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그래프 위에 세 꼭지점으로 이루어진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 1대라고 했습니다. 최대 1대. 자, C라는 것은 어디 있는 거야? 점 A와 점 B 사이에 있는 2차 함수 위에 있는 임의의 점이라는 뜻입니다. 어디 있는지 몰라. 근데 A는 고정된 점이고 B도 고정된 점입니다. 자, 어떤 두 점이 고정이 돼 있어. 요 사이에 어떤 곡선이 뭐 찰랑찰랑 거린다. 아무 때나 그렸다 쳐봐. 여기 있으면 요거지. 높이가 이거 아닙니까?
네.
그럼 이 삼각형과 넓이가 같은 것은 지금 그림상으로 봤을 때 넓이가 같은 삼각형 몇 개가 있을까? 얘랑 평행한 선을 찍어주게 되면 여기를 내가 설정했으면 그 옆에, 그 옆에, 그 옆에. 그럼 이런 삼각형들의 넓이가 다 어때요?
같아요.
같다. 그러면 얘 평행선보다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결국 높이가 크다는 뜻이 될 것이고, 그러면 최대 넓이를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다. 이 말인 겁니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결국 <clears throat> 요식에서 어떻게 할 거냐. AB를 고정된 두 점을 가지고 움직이는 점을 생각해 나가야 된다는 뜻인 거니까 평행선을 가지고 점점 점점 멀어지게끔 만들어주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면 이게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넓이가 어떻게 돼?
커져요.
커질 수밖에 없죠. 최대 1대다. 최대한 멀리 가는 거를 생각해봐라. 뭐겠니?
접할 때.
접할 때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 접선을 생각하자 이 말인 거지.
네.
그거는 그 접선은 선분 AB라고 하는 것과 어때요?
평행해요.
평행할 거니까 기울기가 3 커질 때 3 커지니까 기울기가 1이다. 그럼 x 더하기 어떤 k일 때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 이 말이 된 거네. 자, 그러면 y는 x 더하기 k라고 하는 녀석과 얘랑 어떻게 돼야 될 때? 접할 때를 생각해라 이 말밖에 안 되죠. 그래서 얘 둘이 같다. 즉 이놈을 이제 넘겨줘서 정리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k 플러스 5는 0이 중근을 가진다. 그러면 요 녀석이 4분의 25가 되면 완전 제곱식이 된다라는 거니까 k는 4분의 5가 될 수밖에 없다는 뜻이 되는 거죠. 그럼 k가 4분의 5면 중근이 뭐예요? 얘만 봐도 중근은 뭔지 알 수 있잖아. 그치? 중근이 뭐야?
네.
2분의 5입니다. 따라서 요 점의 x좌표, 즉 a가 2분의 5입니다. 이런 뜻이 된 거고, b라고 하는 것은 여기 넣어도 되겠지만 k 값이 4분의 5라는 걸 알았으니까 여기다가 넣는 게 훨씬 더 간단할 거다. 그래서 4분의 10이니까 4분의 15 이런 식으로 b 값이 정해질 거다. 이 말이겠네요. 그러면 뭐분의 뭐? a분의 b. 4분의 10분의 4분의 15 2분의 3.
맞는데.